네, 반갑습니다. DSA 김대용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 주제는 제가 관련 영상을 사실은 몇 개 올려드렸는데, 제가 이제 경찰이나 대통령 경호 7급, 국정원 7급이나 검찰직 등 이제 공안직, 공무원, 공직자, 예비공직자 분들은 다 해당되는 거예요. 공공기관 채용 면접에서는. 근데 이제 특히나 이제 경찰 등 공안직 면접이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면접 답변할 때 수험생들이 대부분 다 이제 제가 전국 각지에서 전부 다 몰리잖아요. 몰리면은 보통 이제 면접을 처음 준비하는 수험생들도 많아졌는데, 이제는 예전에는 진짜 체불 경험이 한 3번에서 6번 있는 친구들이 전국 각지에서 몰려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지역에 웬만한 면접 학원을 다닌 친구들이에요. 근데 이 친구들 답변은 항상 똑같아요. 비전문적인 곳에서 면접 코칭을 받은 친구들은 전부 다 이걸 하려고 해요. 이거 어필. 이제 거기서 사기업 면접책을 놓고 이제 자기 자신을 이제 잘 포장해 가지고 본인의 장점을, 본인의 매력을 극대화시켜서 어필하는 방법을 뭐라 뭐라 얘기한 것 같아. 답변 안에 질문에 대한 답은 하지 않고 뜬금없이 자기 자랑만 중간에 다 끼워 넣어요. <laughs> 질문에 대한 답을 해야 되는데. 그럼 선생님, 면접 시험이라는 게 제가 면접관 앞에 놓고 이제 제 장점을 어필하는 시험 아닌가요? 제가 정말로 장점도 많고 매력도 많으니 절 뽑아주세요, 이런 시험 아닌가요? 전혀 아니에요. 이게 제가 왜 지금 경찰 면접 학원들, 그 다음에 소위 말하는 스피치 학원들, 그 다음에 이제 경찰 필기 경간부도 마찬가지고 대통령 경호처도 마찬가지고 그런 필기 학원에서 만드는 면접 캠프, 그 다음에 이제 스피치 학원 등에서 전문가가 아예 없다고 제가 단정적으로 얘기해. 소방직 쪽에 한 분 계시다 했잖아요. 근데 그분은 현직 교수님이에요. 그러니까 학원 강의를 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더라고 보니까. 진짜 제가 처음 한 분 봤어요. 이 공무원, 경찰, 소방 이쪽 이 면접 쪽으로 제가 넘어오고 나서 딱 한 명 봤어요. 특목대 분야에 좀 있어요. 제가 가르친 선생님들도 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쪽 분야는 시장 규모가 워낙 크니까 제대로 된 전문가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쪽은 없어요. 왜 없냐고 없다고 단정하냐면, 여기서 말하는 소위 말해서 필기학원, 경찰 필기학원에서 만드는 면접 캠프나 아니면 스피치 학원에서 이제 가르치는 면접이라는 게 결국은 사기업 있죠. 사기업. 그러니까 취업 면접. 뭐 유튜브에 보면은 뭐 면접왕 뭐 이러고 자기가 대기업에 뭐 면접관 역할을 해봤다 이래가지고는 뭐 면접에 대한 꿀팁 해가지고 영상 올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 전부 다 사기업이라면 사기업, 취업 면접 쪽. 이쪽의 면접 교재들을 이 경찰이나 그 다음에 공무원 쪽 면접 그 담당하는 스피치 학원이나 뭐 필기 학원의 면접 캠프 선생들이 그걸 그대로 베껴와 가지고 가르쳐요. 그리고 뭐 메라비언의 법칙. <laughs> 제가 얼마 전에 경찰 면접관 출신이라고 이제 경찰 퇴직하신 분이 뭐 경찰 면접은 이러저러하다 하면서 설명하는데 그 안에 뭐 메라비언의 법칙부터 해가 막 얘기하는 게 보니까 사기업 면접책을 그대로 옮겨놨어. 왜? 경찰에서는 경찰 면접 전담 부서가 없댔잖아요. 그러니까 경찰 면접관으로 투입되는 분들 문제점이 뭐냐면 경찰 면접 구성 원리에 대해서 전혀 교육을 못 받고 투입이 돼요. 그러니까 경찰 면접을 한번 주관해 봤다는 말은 경찰 면접 프로세스의 전문가라는 말이 절대 아니거든. 그런데 유튜브는 개설을 했어. 그래서 이제 경찰 면접 관련해서 자기가 뭔가 이야기는 하고 싶어. 근데 아는 건 없어. 그러니까 사기업 면접책 갖다 놓고 <laughs> 거기 내용들을 이제 본인이 생각할 때 면접관으로 투입됐을 때 느낀 점하고 같이 이제 뽀물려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현실이에요, 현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뭐 어필이라는 말이 나와요, 어필. 제 교재에도 사실은 예전에 어필이라는 말이 있는데 제가 이쪽 분야 전문가로서 말하는 어필의 개념하고 이 친구들이 지금 이 비전문가들이 얘기하는 어필의 개념은 완전히 달라요. 지금 이쪽에서 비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건 자꾸 포장해라. 당신의 장점과 매력을 극대화시켜서 예쁜 포장지로 감싸서 어필하라 이거예요. 제가 말하는 어필이라는 개념은 그 개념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제가 이게 자꾸 제가 사용하는 개념하고 자꾸 혼동해서 쓰는 바람에 자꾸 이게 오해가 생겨서 제 교재에서 이제 빼기 시작했어요. 그 내용들을 빼기 시작했는데, 사기업의 면접에서는 적절한 어필은 필요해요. 그러니까 자신의 장점, 매력을 극대화시키고 그것을 예쁜, 이왕이면 예쁜 포장지에 싸서 면접관 앞에 놓는 것도 필요해요. 사기업 면접에서는. 특히나 영업 관련된 직렬이나 마케팅 관련된 직렬에서는 필요해요. 자, 근데 공공기관은 전혀 아니에요. 이게 공공기관 면접하고 사기업 면접의 구성 원리가 여기서 차이가 나요. 필요로 하는 인재상이 완전히 달라요. 경찰은요, 그러니까 사기업은 돈 잘 벌어다 줄 사람을 뽑는 거예요. 돈 잘 벌어다 줄 사람. SNS에 보면 인스타에 그 예쁘장하게 생긴 여성 작가라고 하는 분이 팔로우 수가 엄청 많아. 그리고는 뭐 책을 보니까 작가라고는 하는데 뭔가 소설이나 뭐 문학 작품을 쓴 사람은 아닌 것 같고, 뭐 자기개발, 동기부여 뭐 이런 책을 썼어, 뜬금없이. 근데 이 사람의 경력사항은 안 나오는 거예요. 뭔가 경력사항이 드라마틱한 뭐 인생 스토리가 있어서 자기가 거기서 뭔가 요즘에 이제 왜 그 유튜브에 보면 이제 유럽에서 이제 의류사업하다 쫄딱 망하고 초밥 장사해가지고 그 이제 대형 식마트에 유럽에 이제 초밥 코너를 만들어서 대박이 난 사람이 있어요. 켈리 첸가 뭐 이분. 그 기업이 크잖아요, 제법. 이제 이런 분들 같으면은 뭐 자기 부여, 자기 동기부여, 뭐 개발 이런 이 서적을 편찬할 수 있는데, 지금 SNS에 그분은 자기가 무슨 예뻐, 되게 예뻐요. 뭐 모델 같아. 근데 뭐 동기부여, 자기개발 책은 편찬했다고 나와요. 근데 저 사람이 어떤 배경으로 어떻게 저런 걸 했는지, 그리고 뭐 N잡이라 N잡, 요즘에 뭐 여러 가지 직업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건 저도 동의하는 바인데, 모델도 하고 작가도 하고 뭐 다양하게 해. 그래서 <laughs> 까레라이스 있죠. 까레라이스 저는 잘 안 보는데 제 제자 중에 한 명이 그걸 잘 봐요. 까레라이스인가 거기 보면 이제 그런 분들을 인터뷰하는 유튜브 채널인가 봐. 근데 이분이 한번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본인 경력 사항이 이제 다 까발려진 거예요. 뭐가 없어. 그 뭐 예를 들면은 뭐 모델 일 찔끔, 이것 찔끔, 뭐 2, 3개월마다 알바식으로 이것저것 저것 찔끔한 거야. 그래서 이제 이 작가라는 분이 주장하고 싶었던 거는 나도 이런 정확한 직업은 없었지만 이렇게 성공했다, 포기하지 마라, 이걸 전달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까레라이스를 보는 사람들은 이제 직업 탐방하는 식으로 보는 사람들이니까, 결국은 뭐 하나 제대로 일을 진득하게 한 게 없네. 전부 다 이것 찔끔 저것 찔끔 했네. 근데 도대체 뭐를 배경으로 자기가 자기개발서적 동기부여 책을 만든 거지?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튜브에 자기개발 동기부여, 뭐 나는 뭐 몇 개월 만에 무슨 시험 합격했다 이러고는 뭐 저기 공부 방법론 이거 얘기하는 사람들 가만히 보면 여기저기 책의 내용들을 따와가지고 짜깁기 해서 얘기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코칭 케어 프로그램을 운영하잖아요. 제가 이제 그 교육기업의 의뢰를 받아가지고 원래 이제 전문직종 라이프 디자인 코칭 프로그램이에요. 이제 전문직종에 있는 분들이 나이가 들고 나면 이제 자기 삶의 회의감을 느껴가지고 이제 무기력증에 빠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자기의 삶을 다시 디자인하기 위해서 이제 뭔가 상담을 하면 제가 이제 design thinking 기법을 도입해가지고 그 프로그램을 만든 게 있었어요. 그래서 교육기업에 이제 의뢰를 받아가지고 그때 윌땡에서 이제 부산 대구 쪽에 온라인 학원 이제 그 온라인 영상 학원으로 만들어지면서 수험생들 이제 학습 설계 및 자기 통제할 수 있는 어떤 프로그램을 이제 만들어 달래서 제가 그 변형시켜서 그걸 운영하면서 제가 직접 개발할 자지만 운영하면서 이제 1,000단위는 넘어가죠. 합격생들을 배출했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이제 제가 그분들의 이제 수험생들을 코칭하면서 그 데이터가 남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데이터가 축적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수험생들한테 장수생이 되지 않는 방법, 그 다음에 효과적인 공부 방법 이런 거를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과학적인 통계 분석 장치에 의해서 교육 프로그램에 의해서 도출된 데이터 값으로 얘기하잖아요. 근데 유튜브에 막 그런 30만, <laughs> 몇만 이런 되는 사람들 가만히 보면 그런 과학적인 통계 데이터는 없어요. 그냥 내가 몇 개월 만에 시험 합격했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뭐 검증할 수 있는 방법도 없어. 그런데 그런 거나 아까 얘기했던 그 인스타의 그런 작가라고 주장하시는 분, 그런 분들이나 보면은 명확한 근거는 없고 여기저기서 내용 그럴듯한 거 짜집기 해가지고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잘못됐느냐? 민간 분야에서는 전혀 잘못된 게 아니에요. 제가 그분들 비판하는 게 아니라 사기업 분야 있죠. 일반 민간 분야에서는 돈을 버는 목적이니까 그렇게 포장해서 얘기하는 게 나쁜 거 아니에요. 절대 제가 생각할 때는. 그것도 능력이에요. 자기 자신을 잘 포장하는 것도. 알맹이는 없지만 자기 자신을 잘 포장해서. 근데 어쨌든 그게 대중한테 먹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라도 돈을 버는 거는 뭐 이게 불법도 아니고 나쁜 거 아니에요. 근데 공익을 추구해야 되는 공공기관에서 종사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해버리면 이거는 뭐가 문제가 생기냐면 공익훼손이 일어나요. 공익훼손. 공공기관에서 근무한다는 거는 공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힘이 부여되는 거예요. 공권력이라는 건 국민들 주권의 일정 부분을 제한할 수 있는 힘이에요. 막강한 권한이에요, 이게. 근데 공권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이, 예? 공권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이 허세를 부리거나 이제 어떤 목적 달성을 위해서 부풀려 버리거나 이제 과장해 버리면 이거는 공권력 오남용으로 연결돼요. 공권력 오남용은 결국 주권자의 신뢰를 상실하게 되면서 그 해당 조직체의 존폐 위기, 존립 위기까지도 만들어내 버려요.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LH공사 맞아요. 우리가 뭐 내부 정보 미리 좀 알 수 있잖아. 그거 내가 투자한 것도 아니고 내 친척들한테 투자하라고 얘기해 준 게 뭐가 나쁠까? 도덕적 해이죠. 예, 그 정도는 괜찮지 않아. 그게 일정한 선을 넘기 시작하니까 결국 공권력 오남용으로 연결되면서 부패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공기관에서 채용하고 싶은 인재는 자기 자신을 적당하게 포장하거나 자신의 매력이나 장점을 잘 포장하는 기술을 가진 사람을 뽑고 싶지 않아요. 특히나 경찰 같은 경우에는 위험한 범죄 현장에서 경찰관들도 겁이 나지만 <clears throat> 시민들의 안전과 동료 경찰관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가 다칠 걸 알면서도 용기 있게 나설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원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공기관에서 원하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제가 코칭하다 보면 그 승무원 준비하던 분들이 있어요. 항공기 있잖아요. 승무원 스튜어디스 준비하던 분들. 그 다음에 이제 사기업 준비하다가 오래 하다가 이제 경찰이나 공무원 쪽으로 넘어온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 면접 답변 보면 기가 막히게 자기들 자신을 포장하기 시작을 해요. 제가 전부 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래요. 여러분들이 주변에 여러분들 친구들 중에 아, 저 친구는 가만히 보면 무슨 알맹이는 없어. 근데 뭔가 자꾸 자기 자신을 포장하고 허세를 부리고 뭔가 부풀려 뭔가를. 그런 사람 느낀 적 없어요? 주변에? 많죠? 그거 눈에 대번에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인단 말이에요. 면접관 눈에 그게 안 보일 것 같냐고요. 딱 듣는 순간 알게 돼요. 듣는 순간. 자신의 단점을 물어봤단 말이에요. 자신의 단점을 물어본 이유는 제가 뭐라고 했어요? 자기 발전성 항목을 측정하기 위한 거예요. 단점을 물어보는 이유는 네가 가진 단점 뭔데? 아, 이거 나쁜 놈이구만 이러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사람은 누구나 불완전한 존재고 누구나 단점을 가져요. 이 단점이라는 건 자신의 중심 성향이 성격으로 표출화될 때 상황에 따라서 장점으로 표출화되기도 하고 상황에 따라서 단점으로 표출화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한 번에 무언가 직관성 있게 한 번에 일을 해치우기 원하는 사람들은 특정한 상황에서는 추진력 있는 장점으로 표출이 되는 거고 특정한 상황에서는 급한 성격으로 표출이 되는 거예요. 이게 약간 어려운 개념인데 중심 성향과 성격의 상관관계가 이 개념이에요. 제가 이제 면접 강사들 교육할 때 이거를 제일 먼저 가르치거든요. 그러니까 단점을 물어본다는 건 뭘 물어본 거냐면 너의 중심 성향은 무엇이고 그러한 중심 성향이 특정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발현되는지 알고 있느냐. 그래서 그러한 특정한 상황 속에서 네가 그러한 중심 성향이 단점으로 발현되는 것을 인지하고 있어서 그것을 보완하기 위한 구체적인 노력을 뭘 하고 있느냐, 이걸 물어본 거라고. 그런데 전부 다 비전문적인 곳에서 코칭을 받아가지고 장점, 단점은 단점인 듯 아닌 듯 장점처럼 표현하세요 이런단 말이야. <laughs> 여러분도 <laughs> 제가 1대1 코칭 하다가 <laughs> 이 부분 자 보세요. 지금 뭔지 이해가죠? 이러면 자기들이 피식피식거리면서 웃어. 아, 그 내가 아니 이런 거를 면접 학원에서 배울 때 안 이상하더냐고 이러니까 아우 원장님 그때는요 <laughs> 막 이제 이 위기, 그러니까 급박한 상황 속에서는 터널시야 증후군이 나타나거든. 그러니까 면접 준비생들은 대부분 다 터널시야 증후군이 나타나요. 그래서 전체 맥락은 못 보고 부분에 집중하거든. 그러니까 홀린 듯이 거길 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뭐 무슨 경찰팀 필기학원에 뭐 면접 캠프 막 그럴듯하게 만들잖아. 뭐 김땡중급 뭐 이런 면접 캠프 만들면 뭐 우리 면접반에 뭐 몇 명을 배출했고 뭐 무슨 경찰 면접 출신자 뭐 있고 뭐 누구 선생님 있고 해가지고 막 얼굴 마담 내세우잖아. 그리고 와 들어보면은 이게 조금만 이성적으로 생각해 보면 뭔가 이상하다는 걸 깨달을 수 있는데 이 대중심리 때문에 그냥 우르르 가거든. 아, 사람 많이 가는 곳이 제일 그나마 검증받은 곳이지 필기처럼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필기는 당연히 그게 맞지. 왜냐하면 박리다매 형식이니까. 그리고 주입식 형식이잖아요. 근데 심층 면접은 아니잖아. 가치 철학을 도출하는 시험인데. <laughs> 그러니까 이제 우르르 몰려가가지고 집단 최면에 걸리는 거야. 그러니까 단점은 단점인 듯 아닌 듯 장점처럼 어필하세요. <laughs> 이 얘기가 귀에 쏙 들어오는 거야. 그리고는 단점을 물어봤는데 저는 비록 성격이, 저는 단호한 성격, 아, 뭐래? <laughs> 너무 많은데, 뭐가 있을까? 그러니까 뭐, 단점인 것처럼 말하다가 마지막에는 장점으로 포장시켜버려요. <laughs> 제가 너무 많아서 기억이 안 나는데. 예, 뭐, 알죠? 여러분들 지금 비전문적인 곳에서 면접 코칭 받았던 분들은 알 거예요. 제가 지금 뭐라고 하는지. 이해가 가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나의 중심 성향이 뭔지도 파악이 안 돼 있어. 다른 데서 면접을 한 세네 번 준비했다는데 제가 첫째 날에 제가 이제 그 우리 1단계 프로그램에서 어떠한 환경 속에서 어떠한 요소에 의해서 어떠한 중심 성향을 갖추게 됐는지 심층적으로 이제 분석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수험생들이 제출한 과제를 바탕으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면접을 3번, 4번 준비했으면 이게 기본인데 그걸 몰라. 1차 코칭할 때 대부분 다 리액션이 전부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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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러고 있어요. 아, 면접을 준비했던 친구들인데. 근데 내가 아니 면접을 3번이나 4번이나 준비했는데 이거를 이제 와서 내가 어떠한 환경 속에서 어떠한 성향으로 이제 만들어졌는지를 모르고 있다는 게 말이 되냐. 몰랐어요 원장님 이래요. 그럼 뭐 했어 거기서. 이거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거. 포장하는 연습. 전부 다 주장에 대한 근거는 없어요. 예, 근거도 없고 어떠한 전후 맥락 속에서 어떠한 성격으로 형성됐고 그러한 중심 성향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이 성격적으로 표출되는지 그러한 과정도 전부 다 분석이 안 돼 있어. 안 돼 있어. <laughs> 경찰에서 아까 얘기했듯이 경찰이나 대통령 경호원들이나 국정원 필드 요원들이나 검찰직 수사관들이나 동료들을 어떤 사람들을 받고 싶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합격하고 나면 어떤 인재를 받고 싶어요? 막 논리 능력, 추론 능력이 엄청나서 막 범인을 빨리빨리 잡을 수 있는 그러한 능력자를 받고 싶어요? 미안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필기시험이나 면접에서는 그러한 능력자 절대 못 가려내요.
절대 못 가려내요. 가려내려면 지식 활용 검증형 시험에서 그 가려내는 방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법학 적성평가 시험처럼 그 부분으로 특화시켜 가지고 가려내는 방법은 있는데 이게 정확하게 안 가려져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포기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러면 경찰에서 또는 공무원 쪽에서 원하는 인재상은 적당하게 최소한의 관련 지식이 있으면서 인성적으로 위험한 상황에서 내 등 뒤를 맡겼을 때 도망가지 않고 나를 지켜주고 시민들을 지켜줄 수 있는 그렇게 책임감 있는 사람. 에? 급류가 흐르는데 관광객이 빠졌을 때 아무 생각 없이 일단은 관광객을 구하러 뛰어들 수 있는 직업적 사명감, 소명의식을 가진 사람. 그런 사람들은 어때요? 전부 진솔하고 담백하고 자기의 단점을 정확하게 인지해서 계속 그것을 보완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 예? 자기 발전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사실은 사기업에는 또 안 어울릴 수 있어요. 사기업에 이제 분야별로 좀 다르긴 하지. 그러니까 인재상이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완전히 다르다고요. 여기까지 이해가 가시죠? 진짜 답답해요. <laughs> 제가 특목대입 분야에서 이제 면접 강사들, 면접관들 교육하다가 <laughs> 이쪽으로 제가 거의 뭐 속다시피 해서 넘어왔어요. 그때 그 학원장이라는 친구가 저보다 나이가 어렸어요. 이 친구가. 막 이쪽에 막 수강생도 많고요. 뭐도 많고요. 라는 거예요. <laughs> 제가 그때 이제 논술 쪽으로 해서 이제 그 특목대입 분야 이제 그쪽 강사들 양성하고 이제 그쪽 포지션으로 뭔가 만들려고 하던 찰나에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 와서 이제 면접 강의를 처음 시작했는데, 사실 뭐 그 원장 때문은 아니고 왔을 때 제일 먼저 경찰직 먼저 면접 강의를 했는데 전원 취합을 했어요. 전원 취합. 30%가 합격할 수 있고 전부 70%는 1배수 바뀌었어요. 뭐 어느 정도였냐면 체력이 막 30점, 32점, 3점, 필기는 꼴찌고. 그러니까 환산 점수로 4점, 6점을 뒤집어야 돼. 이 70%가. 3점, 4점, 6점 뭐 이렇게 다 뒤집어. 환산 6점까지 뒤집어버렸어요. 체력이 29인가 30이었어요. 필기는 꼴찌였고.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근데 이제 그것도 뭐 전원 취합한 그것도 있었지만 오니까 엉망진창인 거예요. 경찰직이 집회 시위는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평화로운 집회 시위마저도 다 포함해서 집회 시위 자체가 공공질서를 어길 수 있습니다. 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집회 시위의 자유는 헌법상 보장된 권리인데 여러분들은 이제 헌법을 배우니까 이게 말이 안 된다는 소리 알겠죠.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랬어요. 14년도, 15년도 때.
맞나? 어쨌든 얼마 안 됐잖아. 얼마 안 됐지. 불과 7, 8년 전이잖아요. 횟수로 8년? 9년? 그랬어요. 그때 그랬어. 엉망진창이었어요. 제가 와서 딱 보니까 와, 이런 <laughs> 개념으로 경찰이나 공무원이 된다는 게 너무 겁이 나는 거예요. 소름이 쫙 끼치는 거예요. 와, 이게 진짜 이 불쌍한 중생들 구제해야 되겠다 이 생각이었어요. 진짜, 제가 진짜 솔직한 말로, 막말로. 그래서 그때 면접 강의할 때 헌법 강의를 같이 해줬어요. 같이. 공권력은 공권력과 인권의 관계로, 그 다음에 재량권의 역할과 한계성, 그 다음에 집회 시위와 같이 주권자들의 권리, 기본권의 성질, 그 다음에 기본권이 충돌이 일어났을 때 어떤 문제점들이 일어날 수 있는지, 그리고 기본권을 제한하는 공권력이라는 게 일종의 기본권 제한인데, 제한할 수 있는 힘인데, 이 공권력이 파생된 그 힘이 어디서 나온 건지, 그리고 공권력을 행사함에 있어서 유의사항은 무엇인지, 주권자의 기본권은 어떠한 목적 하에서만 제한을 가능하고 이때 유의사항은 뭔지를 시사 이슈랑 연결해서 처음 가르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난리가 나죠. 배운 친구들이. 그 전에 제가 그랬잖아요. 그때는 전국 각지에서 진짜 체불 경험 있는 친구들만 몰려들었다니까요. 그런 걸 배워본 적이 없거든. 나중에 이제 중앙경찰학교 가서 헌법을 배우니까, 중앙경찰학교 가서 와, 교수님이 가르쳐 준 거 여기서 더 배우는데 교수님이 가르쳐 준 게 더 <laughs> 저 귀에 잘 들어왔던 것 같아요. 이랬어요. 제가 그때는 학원가에서 근무할 때니까. 그 정도로 엉망진창이었어요, 진짜. 그래서 제가 발목이 잡혀가지고 여기 지금 계속 있게 됐는데, 이제 빠져나갈 거야. <laughs> 진짜 도저히 이게 한 해 한 해 할수록 지쳐요. 진짜 막 전국 각지의 그런 비전문적인 곳에서 말도 안 되는 논리로 국가 정책에 대해서 무조건 찬성하는 입장으로 얘기해야 된대. 공무원의 경찰 준비생들은. 제가 그 영상 올려드렸죠. 그게 얼마나 위험하고 몰상식한 발언인지. 예. 과간해요, 진짜. <laughs> 나 이제 범죄학이랑 그 프로파일링 강의 쪽이랑 그 예방범죄학 쪽으로 넘어가려고. 도저히 이쪽에 너무 좀 황당해서 못 있겠어. 솔직히 말하면. 이제 지금 원래 제가 이제 특목대입 분야도 그 면접 강사들 양성하는 포지션이었어요. 짬밥 자체가. 그 이제 면접관들 교육하거나 이쪽도 이제 제가 이제 범죄학 그 예방범죄학 강연하고 학회 강연도 요청받고 이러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제 강연 쪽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경간부랑 이쪽 그 범죄학 필기 과목이랑 강연 쪽이 좀 더 클 수 있어요. 그쪽으로 그냥 전환을 시켜버리고 이쪽은 이제 그 면접 강사 교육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전국 각지에서. 그분들은 자기들도 면접책을 편찬한 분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실제로 이제 학원가에서 면접 강의를 오래 하신 분들도 있어요. 본인들도 알거든. 안단 말이에요. 자기들이 전문성이 없다는 걸. 아니면 전문성이 부족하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제대로 교육을 받고 이제 강사로 활동하길 원한 분들이 좀 있었는데, 그 전에 제가 여건이 안 돼서 그냥 말았는데, 특목대입 분야처럼 이쪽도 면접 강사 양성 과정을 만들어서 이제 저는 그냥 좀 물러나고, 내년이 지금 계획상으로는 내후년, 내년 말부터나 내후년 초부터 제가 이제 트레이닝한 면접 선생님들이 여러분들 가르칠 수 있게끔 그렇게 좀 준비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직접 면접 코칭 받을 수 있는 거는 아마 내년 중반까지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중반까지. 좀 늦어지면 내년 후반까지도. 저한테 직접 면접 코칭 받는 게 진짜 여러분들의 수험생들은 잘 몰라서 그런 건데 진짜 <laughs> 진짜 힘들어요. 제 특목 대입 분야 같으면 그쪽에 이제 학부모님들은 그 이제 아는 분들은 소개로 알잖아. 예, 어쩌다 연락이 와요. 제가 이제 그쪽에 이제 지금 발을 뺀 지도 오래됐는데도 연락 와서 원장님이 직접 좀 이제 가르쳐 주시면 안 되냐고 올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쪽에 있을 때도 사실 면접 강사 양성 쪽이었기 때문에 짬밥이 그럴 짬밥은 아니잖아, 내가. 그래서 이제 안 된다고 해도 좀 친분 관계로 연락이 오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제가 예전에 그 가르쳤던 선생님들을 연결해 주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래요. 잡단 얘기가 길어졌는데 이거 이해가 가시죠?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서 지금 제가 이 자기 자신의 장점이나 매력을 포장해서 어필하는 식의 답변이 가지는 이 면접 구성 원리상 문제점은 설명을 안 드렸어요. 이거는 유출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내용이. 근데 제가 코칭할 때는 설명을 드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경험 질문 답변을 할 때는 이러저러한 요소들이 핵심 근거 역할로 들어가야 된다. 구성 원리상. 저한테 코칭 받은 분들은 뭔지 알죠? 예, 그것 때문에라도 이걸 하면 안 돼요. 이걸 하면 그 요소들이 못 들어가요. 그 자리에. 예. 근데 그거는 지금 제가 오픈 영상으로 설명을 못 드리고 그거는 뺐어요. 하도 많이 빼가서 학원 관계자들이 들어와서 빼가요. 면접 강사들도 들어와가지고 막 자기가 빼가고는 뭐 댓글 이상하게 달아. <laughs> 댓글을 뭐 자기가 아는 척하면서 뭐 들어와서 왜 보는데 왜 배우고 뭐 고맙다 했다간 또 지가 아는 척하고 댓글 달고 이래. 그래서 어쨌든 잡담이 길어졌습니다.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공공기관의 면접 준비생들은 이거 전부 다 버려야 돼요. 버려야 되고, 여러분들은 제가 앞선 영상에서 설명드렸죠. 딱 뭐부터 살펴봐야 되냐면 내가 어떠한 환경 속에서 어떠한 영향 요소에 의해서 어떠한 사람으로 성장했는지 그 일대일기를 쭉 되짚어 봐야 돼요.
근데 그걸 이제 되짚기가 혼자서 하기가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전문가들이 만든 프로그램에 따라서 이제 그거를 되짚어 가면서 본인이 파악하는 게 시간상 절약이 된단 말이에요. 정확도도 올라가고. 이해가 되죠? 이상입니다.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